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라임오렌지티비의 라임.
오렌지입니다.
와! 오늘은 저희가 문구점 후기 영상을 남겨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 대충대충 한 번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거대한 치젤몬입니다.
이건 빼겠습니다. 여기 원래 들어가 있었던 건데.
거대 캔디젤, 거대 치젤몬 느낌 꿀입니다. 잘 흐르고 촉촉해요. 다음 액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색 펄 액괴입니다. 펄 우유병 액괴.
오,
야! 오, 나왔습니다. 이거는 오렌지가 만들도록 한대요.
이거 너무 여기 금색으로 돼 있고요. 다음 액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없는 상태로 빨리 찍어야 됩니다.
자, 빨리빨리 찍고 있습니다. 캔 치즈 젤몬 느낌입니다.
이거는 그냥 보통.
Water Blossom 액괴입니다. 에메랄드.
다음 액괴.
Go go. 다음 액괴는 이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 오렌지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 액괴는 어, 그 마블링 액괴인데 바풍도 안 되고 해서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.
저 이제 물풀 두 개랑 착풀 두 개 샀고요. 다음, 다음.
어, 잠깐만요, 여러분.
다음은, 다음은 이제 이 포켓몬 카드입니다. 뜯어보지는 않고 한번 겉에만 볼게요.
지금은 이거 지엑스 포켓몬 카드라고 써있는데요. 안에도 보고 싶긴 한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다음 마지막 하이라이트 아니고요.
지엑스가 두 개가 시간이 없어요.
이거 아직 안 소개했지만 이거는 그냥 젤몬이에요. 투명 젤몬. 그 다음에 마지막 거대 액괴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요.
슬라임 연구소는 제가 저, 저희가 오늘 지금 문구점 후기 영상 남기고 바로 좀 이따가 바로 그 이거 음, 슬라임 연구소를 찍을 거예요.
이거는 뜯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
음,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. 안녕!
어, 안녕!